미션 플래너 실행한 상태에서 FC하고 노트북하고 연결시키고 물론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측 상단에 포트 번호를 확인하고 속도를 11520으로 설정해 준 다음에 펌웨어를 업로드하게 되는데, 초기 설정 메뉴에서 펌웨어 설치 메뉴가 있습니다. 미션 플래너가 계속 업로드가 되면서 펌웨어 설치 메뉴가 조금씩 바뀌는데요. 지금 우리가 F550 헥사를 조립해서 F550 헥사를 업로드 시키려고 하는데, FC가 APM입니다. APM 2.8 보드인데 APM 2.8 보드가 3DR사에서 생산이 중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펌웨어 설치해서 조금씩 메뉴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펌웨어 설치 메뉴가 두 가지로 있어서 manifest라는 이 메뉴가 아니라 legacy라는 메뉴가 있어 가지고 APM 2.8 보드는 legacy라는 그런 메뉴로 들어가서 펌웨어가 다운로드가 됐는데, 지금은 다시 manifest에서는 되지 않고 펌웨어 설치 요 상단 메뉴에서 hexacopter를 선택하고 펌웨어를 올리면 구버전 단종된 보드입니다. 구버전 마지막 버전을 올리겠습니다라고 경고 문구가 나오고, 그다음에 선택해 주면은 헥사의 펌웨어가 업로드가 됐습니다. 그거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미션 플래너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APM 2.8, APM 2.8 보드, APM 보드에 대해서 펌웨어가 설치가 됐다 안 됐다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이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미션 플래너하고 FC를 이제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필수 하드웨어에서 좀 달라진 부분이 있는데 안전장치 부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전장치 부분에 들어가 보면 지금 말씀드리는 배터리 부족 이 부분이 콤보를 눌러도 뭐 메뉴가 나오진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메뉴가 뭐 enable이라든가 disable 이런 부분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는 부분이 최신 미션 플래너의 어떤 그런 단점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 또 구성 튜닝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성 튜닝에서 튜닝 확장 메뉴로 들어가면은 지금 RC78 이 부분에 콤보에 내려오는 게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RC6 OPT 채널 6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채널 6번에 이렇게 어떤 기능을 할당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보통 채널 7 같은 경우에 누르면 이제 auto trim이나 auto save, auto tune 이런 여러 가지의 그 기능 키에 스위치 키에 할당할 수 있는 메뉴들이 쭉 나왔었는데 지금 최신 버전이 설치가 안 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왜 이런 문제가 생기는지 정확하게는 알지 못합니다. 근데 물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구버전, 신버전이라고서 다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난관에 좀 봉착하셨을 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미션 플래너의 최신 버전을 사용하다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생긴다면은 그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구버전 잘 되는 버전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면 지금 미션 플래너가 1.3.70 버전으로 최신 버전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1.3.7277 이렇게 나가는 최신 버전인데, 지금 최신 버전이 반드시 그 APM 2.8 보드하고 잘 맞지 않는 것인지, 아니면 APM 보드가 아닌 픽스호크 보드하고도 이렇게 문제가 생기는 것인지는 명확하게 확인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근데 퉁구리관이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은 APM 기반으로 드론을 만들어서 제작할 때 펌웨어를 올리고 또 필수 하드웨어를 설치하고 구성 튜닝을 할 때 약간의 그 버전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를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럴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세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문제는 어디에 생길지를 모릅니다. 얼마 전에는 요 비행 모드 부분도 스위치 3단 스위치를 올렸을 적에 정확하게 움직이지 않는 그런 현상도 발생을 했었고, 방법은 구버전하고 연결해서 그때그때 사용해야 됩니다. 구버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버전이 지금 1.3.25 버전인데 설치 버전이 아니고 그때그때 그 실행 파일을 실행시켜서 하드웨어를 세팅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연결을 시켜주고요. 구성 튜닝으로 가보겠습니다. 튜닝 확장에서 지금처럼 여기 채널 7번, 8번 채널에 이런 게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지금 세이브 트림 이라든가 또 오토 튜닝 같은 거, 그 다음에 오토 튜닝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할 수 있게 되어야지 그 PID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이 지금 나오지 않아 가지고 신버전 같은 경우에는 나오지 않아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버전하고 병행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뭐 방법이 있다면은 이게 지금 1.325 버전이 그 아두파일럿 다운로드 부분에서 다운로드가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아두파일럿 공식 사이트에서는 최신 버전을 프로그램을 사용하라고 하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APM 보드하고 또 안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보드 때문에 안 맞는 건지 아니면 프로그램의 최신 버전의 오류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간에 그 사용자가 구버전하고 신버전을 적절히 병합해서 사용하는 것이 요령입니다. 구독자분들이 필요하시다고 댓글로 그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요런 그 구버전도 함께 뭐 이메일로 압축해서 큰 파일이 아니니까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히 가세요.